비도 오고, 어, 좋은 시도, 어, 읽고 좋은 노래도 듣고 뭐 이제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는 그런 날이네요. 음, 제가 그랬습니다. 솔직히 뭐 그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용락이 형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그날, 어, 뭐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어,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범죄 행위는, 어, 목, 목도해서는 이게 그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된다. 그것을 본 순간 반드시 그것은, 어, 바로잡아야 하고 고쳐야 된다. 어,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건 왜 그랬냐면, 또 제가 지금 여기 그, 그 충격마트 피엑스 앞에서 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 뭐 저희 집안이 그렇게 살아왔어요. 어, 친가 쪽은, 어, 독립운동가 집안이고, 어, 저희 이제 외가 쪽은 국가유공자 집안이고, 뭐 핏줄이 그런가 봐요. 음. 그 잘못된 걸 그냥 그 범죄를, 어, 그냥 바라볼 수가 없는, 음, 그런 피가 흘러난 것 같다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요. 음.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들을 보면 저희 이제 어, 저희 어른들도, 저희 외가 쪽 어른들도 친가 쪽 어른들도 보면은, 어, 그런 것 같아요. 음. 앞으로 후손들도, 저의 후손들도 그렇게 살아갈 것 같고 그렇습니다. 제가 꼭 그건 신고를 해야 된다. 예, 잘못된 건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범죄는, 어, 묵과해서는 안 된다. 어, 제가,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laughs> 예. 근데 이게 이, 그, 그렇게 얘기한 게 잘못인가요? 어, 저는 전혀, 어, 후회하지 않아요. 어, 또 다시 그런 상황이 온다 해도, 음, 그렇게 할 겁니다. 저희 할아버지도, 할아버지께서도, 외할아버지께서도 똑같은 상황이 와도 그렇게, 예, 국가를 위해서 뭐 희생하는 일을, 어, 자신을 희생해서라도, 어, 국가를 지키는 일을, 민족을 지키는 일을 그대로 하셨을 거라고, 어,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참 그렇습니다. 예, 제 아이들이 참 잘 크고 있어요. 음. 어, 수남이는, 어, 지역고교 특별전형으로 해서, 어, 역사와 전통이 오래된 천구백오십삼 년도에 그 문을 열었던가 오십 년도에 열었던가 그쯤 뭐 칠, 팔십 년 된, 칠십 년, 음, 칠십 년 넘게 된, 예, 간호대 간호학과에 지금 잘 적응해서 학교를 잘 다니고 있어요.
수남이의 계획은 이제 그 국제 간호사 아, 자격증을 따가지고 미국으로 가든 호주로 가든 거기 가서 이제 또 더 공부도 하고 직장도 가지고, 어, 뭐 직장 다니면서 주 사 일밖에 근무를 안 한다고 하고 사 일째 근무에다가 사교대니까, 음, 다닐만 하죠. 어, 월급도 뭐 거즘 한국에서의 의사 수준 월급을 받, 받고 받으면서 다닐 수 있다니까. 그렇게 다니면서 이제, 음, 공부도 더 하고, 어, 더 높은 그 대학원, 음, 다니면은 더 그 좋은 자격 요건을 갖춰서 한국으로 돌아오거나 아니면 거기 살거나 하겠죠. 그래서 아무튼, 어, 수남이가 참 바르고 정직하게 잘 커서 좋다는, 행복하다는, 아, 아비된 입장에서 그런 생각을 해요. 민정이는, 음, 민정이는 뭐 그래요. 농어촌 특별전형으로 아마 학교를, 대학교를, 아, 한의대나 치대나 약대나 뭐 갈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 이제 아, 그 아비된 입장에서 생각을 할 때는 그 큰아빠가 아, 한의원을 물려준다고 하니, 음, 일단 한의대는, 어, 꼭 한 군데는 썼으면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아마 민정이는, 어, 이제 그 한의대를 가게 될 것 같고, 한의대를 가면, 어, 육 년 후에는, 어, 큰아빠와 함께 이렇게 그 한의원을 운영을 하다가 결국은 그 한의원을 물려받게 되겠죠. 어, 그럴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 사실 시골에 산다는 건 취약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학원을 못 다니고 사교육을 받기가 좀 힘들죠. 어, 그렇다는 것은, 어, 수능을 봤을 때 상대적으로 이제 좀 이렇게 그 열세, 이게 좀 취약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그 교육의, 교육 기회의 균등을 목적으로 농어촌 특별전형이라고 하는 전형을 만들었는데, 그 전형에, 아, 학생 수가 많이 뭐 분포돼 있진 않아요. 육십 명 정원이면 한 두 명, 뭐 그 정도거든요. 이제 그건 이제 그 평등한 세상을 위해서, 교육 기회의 균등을 위해서 꼭 필요한 전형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걸 이용해서, 음, 학교를 가는 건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아, 이건 합법적이고, 어, 뭐, 그, 그걸 이용할 수 있다면 그것은, 음, 좋은 일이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세 번째, 이제 셋째, 음, 중학교를 정상적으로 졸업하지 않았습니다. 예. 일 년 반 다니고, 어, 자퇴를 했죠. 일 년 반 다니고. 예. 일 년 반 다니고 자퇴를 했고, 어, 일 년 후에, 그러니까 삼 학년 이 학기에 시험을 봐, 시험을 봐서 우수한 성적으로, 음, 그 중학교 검정고시를, 어, 합격을 했어요. 근데 요즘 또 이렇게 기쁜 소식이 뭐냐면, 요즘, 어, 한, 한 달 전인가? 한 달 전쯤, 음, 한 달 전쯤 이렇게 모의고사를 한번 봤어요. 아니요, 두 번인가 세 번인가 기출문제를 풀었죠, 기출문제를. 한 두세 번 풀은, 풀었어요. 그, 고등학교, 어, 검정고시. 예, 두세 번 풀었는데 전부 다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봤는데 칠십, 평균 칠십 점 넘, 평균 칠십 점 넘으면 합격이거든요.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봤는데 칠십 넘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그 기출문제를 풀어봤으니 그냥 당장 시험을 봐도 그래도 음, 합격입니다. 예, 합격이에요. 그런데 그걸 하고 났더니 이제 제, 제, 제 교육관이에요. 공부하기 싫은 애를 일부러 막 그, 그 학, 그 공부를 해라, 해라 이렇게 저는 여태까지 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어, 학교 가기 싫은데 학교 너 개근상 타야 되니까 학교 꼭 가라. 이렇게 저는 해본 적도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정수가 학교를 그만두게 됐고, 검정고시를 합격을 했고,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를 풀어보더니, 음, 합격할 만한 점수가 나오고, 근데 이제 그, 그게 점수가 나오니까 정수가 이제 공부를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제 그 꿈드림 센터 여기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 공, 이제 책을 받아가지고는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그 꿈드림 센터하고 얘기를 해보고 이렇게 인터넷에서 또 알아보고 하니까 그 검정고시를 잘 보면 또 대학에 그 입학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검정고시 성적으로. 예, 검정고시 성적으로. 평균 구십오 점 이상을 맞으면, 어, 국립대건 원하는 데 거의 대부분의, 음, 모든 과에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건 아닌데, 음, 정수가 원하는 뭐 특수교육 쪽이나 심리학 쪽이나 아니면은 그, 어, 유아교육 쪽이나 이런 데는 뭐 갈 수 있어요. 뭐 그 가능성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는 지금 공부를 시작을 했습니다. 공부를 하면 틀림없이 이제 팔월 달에 시험이 있으니까 팔월 달에 평균 구십오 점, 구십에서 구십오 점 이상을 맞으면은, 어, 우리 정수가 원하는 대학을 내년에 갈 수 있는 거죠. 열여덟 살에. 열여덟 살에 가면은 이 년 먼저 대학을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참 애들이 다 어떤 기-, 연유가 됐든 어떤 기회가 됐든 그 기회가 자신을 슬프게 해서 학교를 뭐 이렇게 안 다니고 뭐, 뭐 이제 물론 이제 솔직히 얘기해서 심리치료도 받고 상담도 하고 좀 그래 왔지만 결과적으로는 이게 좋은 일이 된다. 근데 그 좋은 일, 결과적으로 좋은 일이 되게, 에, 되기까지는 이렇게 참고 인내하고 기다리고 하는 부모, 어, 엄마와 아빠가, 아, 그리고 형제 자매가 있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은 다 <laughs> 다들 그 좋은 길로 결국은 그 에너지 파장이 이렇게 따뜻하고 막 좋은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걸로 가게 되더라. 음, 라는 이야기를 한번 드리고 싶었어요. 기다리는 거, 참는 거, 그리고, 어, 정의로움 앞에서 <clears throat> 물러서지 않는 거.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불의를 보면 그 불의를 수정하려고, 어, 의롭지 못한 걸 수정하려고 노력하는 거. 음. 그것이 바로, 어, 우리가, 어, 살아가야 되는, 어, 살아가는 방법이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구제역 씨 있잖아요. 음. 저는 구제역 씨가 잘못했다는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아요. 음, 잘했습니다. 그 거짓말하지 않고, 어, 진실만 이야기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지금 뭐 많이 이렇게 뭐 구제역 씨가 힘들 거다, 막 이런 히-, 더 힘들어질 거다, 폭 망할 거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진실은 언제나 승리합니다. 음. 구제역 씨는 진실을 이야기했고 진실을 이야기하다가 당했는데 그것이 아마 더 좋은 기회가 돼서 구제역 씨 그, 그 채널이 구독자가 아마 조만간에 두 배로 껑충 뛰지 않을까. 그리고 구제역 씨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지지 않을까라고 하는, 어, 확신이 있어요. 음, 아무튼, 어, 구제역 씨, 구제역님은, 음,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어, 국가유공자 집안, 독립유공자 집안의 아들, 후손 길수였습니다. 뿅! <laughs>